장민호의 다음 주 방영될 인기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의 촬영에 참여해 자신의 새로운 곡 모래알갱이를 홍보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장민호의 어머니가 평소 즐겨보는 방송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이에 따라 장민호는 새로운 곡을 소개하는 동시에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자 출연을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출연 소식에 프로그램의 엠씨와 어머니들은 물론 제작진들까지도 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촬영 당일 장민호의 촬영장에 도착하자 김종국의 어머니를 비롯한 다른 어머니들이 그를 직접 맞이하기 위해 차량 정류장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이들의 열정적인 환영에 장민호는 순간 어색함과 약간의 당혹감을 느꼈지만 곧 어머니들의 따뜻한 팬심을 이해하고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어머니들은 장민호과의 짧은 대화나 만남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적극적으로 그를 맞이했고, 이 모습은 현장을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어머니들은 장민호의 진솔하고 감동적인 목소리를 평소에도 좋아하며 그의 음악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팬심은 촬영 중에도 이어져 어머니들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며 장민호의 새 곡 모래알갱이를 듣는 순간마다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장민호의 이번 출연은 단순히 음악 홍보를 넘어 대중과 더 가까이 소통하며 그의 매력을 보여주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장민호의 어떤 에피소드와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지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프로그램에 출연한 어머니들은 장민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했습니다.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마치 장민호의 팬미팅 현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어머니들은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따뜻한 목소리에 감동하며 적극적으로 공감했고, 이러한 모습은 장민호에게도 큰 힘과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머니들의 지지와 애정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진심 어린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이날 촬영 현장은 장민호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팬들과의 소통뿐 아니라 어머니들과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만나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모든 순간에 열정을 다해 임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의 어머니들과 나눈 대화를 통해 자신의 음악과 삶에 대한 철학을 진솔하게 전하며 그들로부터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자신의 신곡 모래알갱이를 부르며 깊은 감정을 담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표현력, 그리고 곡에 대한 섬세한 해석은 현장의 모든 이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머니들은 물론 제작진까지도 장민호의 무대에 감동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장민호의 공연은 단순한 곡 연주를 넘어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탁월한 기술과 깊은 감정이 어우러져 탄생한 무대는 관객들에게 생동감 넘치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는 이번 미운 우리 새끼 촬영을 통해 대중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며 자신의 음악과 사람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 또 한 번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신곡 모래알갱이를 연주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곡의 제작 과정과 담긴 의미를 진솔하게 풀어냈습니다. 그는 이 곡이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사와 헌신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이 자신에게 보내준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이 곡의 영감이 되었으며 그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이 곡을 완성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이야기는 현장에 있던 어머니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는 곡의 가사에 담긴 의미를 풀어내며 팬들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느꼈던 감정과 소중한 추억들을 나누었습니다. 그가 직접 말한 곡의 제작 과정과 고민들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가치를 전달했습니다. 어머니들은 물론 프로그램을 지켜보던 모든 사람들에게 그의 진심이 전해졌고 장민호의 이야기는 현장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고 진솔하게 만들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엠씨들 역시 장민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엠씨들은 그가 연주 중 보여준 섬세한 감정 표현과 곡의 완성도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장민호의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음을 실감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서 그가 팬들과 공유하는 특별한 유대감과 신뢰를 상징하는 깊은 약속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여러분이 있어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말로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전하며 감동을 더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어머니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장민호의 인간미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모래알갱이라는 곡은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팬들과의 관계를 하나의 이야기로 담아낸 특별한 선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곡은 그가 경험했던 고난과 감사, 그리고 팬들에게 받은 위로와 사랑을 담아내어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감성적인 보컬과 진정성은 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으며 그의 메시지는 음악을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공연 현장에서의 무대 역시 특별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과 감정적으로 교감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라고 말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삶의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도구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의 팬들은 공연 이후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그의 진심이 담긴 음악과 메시지에 대해 감동을 나눴습니다. 한 팬은 모래알갱이를 듣고 삶의 작은 순간들조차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장민호님의 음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라는 글을 남기며 그의 음악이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장민호의 노력과 헌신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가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의 곡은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에 희망과 영감을 더하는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민호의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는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에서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의 다가올 행보는 음악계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과 기대를 선사할 것입니다.